안녕하세요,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의 전설이 여러분에게 가장 흥미롭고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하며, 오늘은 현역가왕 이 종영 후 광고회사들이 가장 사랑하고 선택한 가수 탑 칠과 그들이 광고계에서 차지한 놀라운 입지, 그리고 계약금에 담긴 숨겨진 진실을 공개합니다. 현역가왕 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트로트 열풍을 다시금 불러일으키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고, 결승전에서 보여준 가수들의 실력과 매력은 방송 종료 후에도 광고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갔다고 평가됩니다. 과연 광고 업계에서 이들 중 가장 높은 가치를 가진 계약을 체결한 가수는 누구일까요? 그들의 신화 같은 광고 왕국을 함께 탐험하며 각 가수가 어떻게 브랜드의 얼굴로 떠올랐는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 여정을 시작합니다. 칠 위 신승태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에너지와 독창적인 퍼포먼스로 광고계의 전설로 각인되었고, 그의 매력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자동차, 에너지 음료, 게임 광고에서 진정한 강력한 모델로 자리 잡으며 새로운 차원의 인기를 끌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간을 넘어 관객을 압도하는 폭발적인 힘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 도전적이고 열정적인 에너지가 광고계에서도 그대로 발휘되어 브랜드들이 그를 선택하는 주요 이유로 꼽히며 그의 강렬한 감정과 카리스마가 광고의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한다고 평가됩니다. 신승태는 현역가왕 이 결승 탑 칠에 이름을 올리며 실력을 입증했고, 그의 광고 계약금은 팔억 원에 달해 이 금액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의 무대 위 에너지가 광고 시장을 뒤흔드는 폭발적인 파워임을 명확히 증명한다고 업계 관계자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브랜드 광고에서 그는 강렬한 운전 장면과 함께 제품의 힘을 강조하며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에너지 음료 광고에서는 그의 역동적인 이미지가 젊은 층을 사로잡아 브랜드 매출 상승에 크게 기여했다고 분석됩니다. 신승태의 열정과 힘은 광고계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며 앞으로도 그의 존재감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그의 무대 퍼포먼스가 광고에서도 그대로 살아 숨쉬며 브랜드와 소비자 간 강력한 연결고리를 형성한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육 위 진해성은 세련된 트로트의 품격으로 계약금 십억 원을 자랑하며 광고계에서 주목받고 있고, 그의 깔끔하고 신사적인 이미지는 고급 브랜드와 완벽히 어울려 패션, 골프, 금융 서비스 광고에서 필수적인 모델로 자리 잡아 품격 있는 느낌을 전달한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고급스러운 스타일과 믿을 수 있는 목소리는 광고에 한 차원 높은 신뢰를 더하며 계약금 십억 원을 훌쩍 넘긴 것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브랜드의 필수 불가결한 존재로 인정받고 있음을 증명하며 광고 시장에 새로운 표준을 세웠다고 평가됩니다. 진해성은 현역가왕 이에서 이 위를 차지하며 실력과 인기를 동시에 입증했고, 특히 고급 패션 브랜드 광고에서 그의 우아한 포즈와 세련된 표정이 제품의 가치를 한층 높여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심어주는 역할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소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철학과 품격을 강조하며, 금융 서비스 광고에서는 그의 차분한 목소리와 신뢰감 있는 이미지가 고객들에게 안정감을 주어 계약 성사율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고 분석됩니다. 진해성의 존재는 광고계에서 단순한 모델을 넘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고, 그의 세련된 매력이 앞으로도 더 많은 고급 브랜드들과 협업하며 트로트 가수로서의 품격을 광고 시장에 계속해서 전달할 것이라고 업계 전문가들이 예견하고 있습니다. 오 위 김수찬은 트로트계의 프린스로 불리며 계약금 십이억 원을 기록하고 있고, 그의 유쾌하고 밝은 에너지는 패스트푸드, 모바일 게임, 음료 광고에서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고 활기찬 느낌을 전달하며 브랜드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극대화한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생기 넘치는 모습은 브랜드와 소비자 간 강력한 연결고리를 만들어내며 광고를 한편의 예술처럼 소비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고, 김수찬의 다채로운 매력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광고계의 새로운 신화를 창조하는 인물로 기록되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현역가왕 이에서 결승 문턱까지 갔던 그는 무대 위 밝은 에너지로 큰 사랑을 받았고, 모바일 게임 광고에서 그의 유쾌한 연기와 활기찬 모습이 젊은 소비자층을 끌어들이며 다운로드 수 증가에 큰 기여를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패스트푸드 광고에서는 그의 친근한 미소와 자연스러운 모습이 가족 단위 고객들에게 어필하며 브랜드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음료 광고에서는 상쾌한 이미지가 제품의 특성을 잘 살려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고 분석됩니다. 김수찬의 광고계 입지는 점점 더 커져가며 그의 유쾌한 무대가 광고에서도 전설로 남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어떤 새로운 브랜드들과 협업하며 그의 밝은 에너지를 펼칠지 팬들과 업계 모두가 주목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사 위 환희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미의 아이콘으로 계약금 십오억 원을 자랑하며 광고계에서 열광을 불러일으키고 있고, 그의 시크한 분위기와 우아한 스타일은 화장품, 남성 패션, 향수 브랜드에서 품격을 한층 업그레이드시키는 핵심 모델로 자리 잡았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고급스러운 매력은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며 고급 브랜드들에게 완벽한 선택으로 인정받고 있고, 환희의 존재 자체가 광고의 품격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일 세대 아이돌 출신의 세련된 이미지가 브랜드의 신뢰를 더한다고 평가됩니다.
현역가왕 이에서의 감성적인 무대로 주목받은 환희는 화장품 광고에서 그의 동안 외모와 부드러운 피부가 제품의 품질을 강조했고, 남성 패션 광고에서는 그의 날렵한 얼굴선과 스타일리시한 포즈가 브랜드의 고급스러움을 잘 살렸다고 전해졌습니다. 향수 광고에서는 그의 감미로운 음색과 우아한 제스처가 제품의 매력을 극대화하며 소비자들에게 감성을 자극했고, 계약금 십오억 원은 그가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리는 핵심 인물임을 증명한다고 분석됩니다. 환희의 광고계 입지는 앞으로도 더욱 강력해질 것으로 보이며 그의 세련된 매력이 더 많은 브랜드들과 협업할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고, 트로트 가수로서의 감성과 아이돌 시절의 스타성이 결합된 그의 모습이 광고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삼 위 박서진은 광고계의 폭풍으로 계약금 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고, 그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매력은 농수산물, 생활가전, 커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소비자에게 신뢰감과 친근감을 전달하며 대활약을 펼친다고 평가됩니다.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브랜드의 성공을 이끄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며 광고를 통해 전하는 활기찬 이미지가 계약금 십팔억 원의 가치를 증명하고 있고, 박서진은 현역가왕 이 부승자로서 무대 위 에너지를 광고계에서도 그대로 발휘한다고 전해졌습니다. 농수산물 광고에서 그의 건강한 이미지가 신선함을 강조하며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생활가전 광고에서는 그의 실용적인 모습이 제품의 편리함을 잘 전달해 가정주부층의 호응을 얻었다고 분석됩니다. 커피 광고에서는 그의 따뜻한 미소와 활기찬 에너지가 제품의 매력을 부각시키며 카페인 소비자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고, 박서진은 광고계에서 불가결한 인물로 자리잡아 앞으로도 그의 존재감이 계속해서 강해질 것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 위 에녹은 광고계의 슈퍼스타로 계약금 이십이억 원을 자랑하며 세련된 스타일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고, 명품 시계, 고급 자동차, 남성 패션 브랜드에서 그의 등장은 광고의 품격을 한층 높이며 럭셔리의 대명사로 평가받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존재감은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핵심 역할을 하며 계약금 이십이억 원은 그의 절대적인 가치를 대변하고 있고, 에녹은 뮤지컬 배우 출신의 이국적인 외모와 트로트 가수로서의 감성을 결합해 고급 브랜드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고 평가됩니다. 명품 시계 광고에서 그의 우아한 손짓과 깊은 눈빛이 제품의 세련미를 강조했고, 고급 자동차 광고에서는 그의 강렬한 카리스마가 차량의 파워를 잘 표현하며 소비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고 전해졌습니다.
남성 패션 광고에서는 그의 날카로운 턱선과 세련된 포즈가 브랜드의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고, 에녹의 광고계 입지는 단순한 모델을 넘어 브랜드 가치를 끌어올리는 중심축으로 앞으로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됩니다. 일 위 김준수는 광고계의 절대 강자로 계약금 삼십억 원을 기록하며 글로벌 인지도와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명품 브랜드, 프리미엄 음료, 고급 리조트 광고에서 꿈의 모델로 떠오르고 있고, 그의 세련된 스타일과 팬층이 그를 빛나는 별로 만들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의 광고는 럭셔리한 이미지와 글로벌 인지도를 동시에 갖추며 브랜드 가치를 한층 높이고 있고, 김준수는 현역가왕 이 결승 탑 칠에 포함된 실력과 그의 감미로운 음색이 광고에서 제품의 매력을 극대화하며 상상을 초월하는 효과를 낳았다고 평가됩니다. 명품 브랜드 광고에서 그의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세련된 표정이 제품의 품격을 강조했고, 프리미엄 음료 광고에서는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미소가 소비자들에게 감성을 자극하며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다고 전해졌습니다. 고급 리조트 광고에서는 그의 우아한 제스처와 글로벌 팬층이 휴양지의 매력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기여했고, 김준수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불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 광고계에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입지를 굳혔다고 분석됩니다. 이상으로 현역가왕 이 종영 후 광고회사들이 사랑한 가수 탑 칠의 계약금 순위를 살펴보았으며, 그들의 매력과 독특한 스타일이 광고계에서 새로운 신화를 쓰고 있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다음 주인공이 누구일지 팬들과 업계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